안녕하세요. 게임카이티비의 카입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제가 오늘도 이제 촬영으로 스페셜 솔저 촬영으로 또 들어가게 되는데요. 제가, 제가 이제 이제 <laughs> 오프닝부터 약간 어색, 어색하네요. 은근 실수가 많고. 그래도 뭐 촬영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스페셜 솔저를 은근 많이 하다 보면 이제 조금 질렸는데, 그래도 이제 시청자분들이 재밌게 보시니까 그래도 이제 스페셜 솔저를 방송을 많이, 많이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그리고 또 스페셜 솔저 제가 조금 스페셜 솔저를 좋아해요. 그리고 오늘 컨텐츠는 제가 그냥 스페셜 솔저를 좋아하는 컨텐츠가 아니라 제가 이제 스페셜 솔저 업데이트 영상을 이제 보려고 합니다. 자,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유튜브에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도 이제 부탁드려요. 자, 오프닝부터 어색한데? 자, 오프닝부터 어색하지만 자, 그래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스페셜 솔저 어쨌든 구글 스토어에서 제가 스페셜 솔저 업데이트 했더니 뭐 이런 모드가 생겼어요. 이제 새해 복은 가고 설날에는 이제 윷놀이와 이렇게 윷놀이와 이제 곧 발렌타인데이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술, 술탄 세 시간과 솔저컨이었고, 그리고 윷놀이도 이렇게 보, 업데이트로 보게 되었습니다. 딱! 그리고 그것만, 그것뿐만, 그것뿐만 업데이트된, 그것뿐만 업데이트된 게 아니라 지금 게임 시작 버튼을 누르고 여기 새로운 모드, 오늘의 메인 모드, 새로운 모드, 숨바꼭질 모드입니다. 자, 어, 소리 좀 제가 제 목소리가 작으시다면 이제 소리를 크게 해주시고요. 자, 자, 지금 제가 충전하면서 하고 있으니까 자, 일단은 설명해 드릴게요 하면서. 자, 숨바꼭질 모드는 이제 제가 업데이트하면서 보게 된 새로운 모드인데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술래를 피하 살아남거나 사물을 모두 사살하세요. 숨바꼭질에는 이제 개인적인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숨바꼭질을 세 판, 세 판만 해볼 거예요. 지금 제가 숨바꼭질을 이제 숨바꼭질은 제가 이제 새로운 모드 나올 줄은 좀 예상 못했거든요. 그래도 다른 게임에도 숨바꼭질도 많은데 이제 드디어 스페셜 솔저에도 숨바꼭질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사물은 술래를 피해 살아남거나 아니면 술래는 사물을 모두 사살하네요. 근데 이거 총으로 이거 사물 사살하면 사물은 원래 죽지 않아요?
어, 어쨌든 개인적인 영향이 없다고 하니까 첫 판은 일단 첫 판에는 구경 모드로. 자, 이제 제가 숨바꼭질을 딱 세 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일단 쓰레기 봉투 할게요. 일단은 제가, 제가 숨는 거고, 제가 숨는 건가 봐요. 일단은 어디로 숨어야 할지 모르겠는데, 자, 야, 잠시만, 잠시만, 십 초 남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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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초 남았어. 자, 일단은, 자, 일단은 그냥, 오, 잠시만, 술래 풀렸다. 그냥 여기 있어야겠다. 자, 일단은 여기 있을게요. 자, 이제 숨바꼭질은 이제 잘 안 해봐, 잘 안 해가지고, 일단은 제가 빨, 파란색은 이제 사물이고, 빨간색은 이제 헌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숨바꼭질을 이제 처음이라서 한 세 판, 이 판 끝나고 이제 더 두 판만 더 할 거예요. 두, 두, 세 판 하고 이제 어떤 게임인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이거 너무, 잠시만. 이거 나만 볼 수 있는데? 다른 쪽은 볼 수 없나? 자, 어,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네요. 자, 근데 이거 헌터 왜 이렇게, 헌터 왜 이렇게 죽냐? 자, 죽는 게 아니고, 자, 이, 이것도 이제 일 분 동안 강퇴당하고, 자, 헌터 되게 못하네요. 지금 제가 숨고 있는데, 나올까? 자, 아, 이거, 이거 약간, 이건 뭔가, 이거 약간 숨바꼭질에도 이런, 숨바꼭질 게임도 이제 이렇게 많은데, 역시 스페셜 솔저라 뭔가, 이제, 그물로, 어, 이제 두 번째 사물도 변신할 수 있나봐요. 야, 잠시만, 이거 너무 큰데? 야, 잠시만, 이거 너무 커. 야, 나 얼마나 큰 거지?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잠시만. 야, 이거 사물 세 개네. 어, 어쨌든. 야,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예, 일단은 일 분은 잘 버티고 있어요. 자. 어, 뭐야. 이제 술래가 이동 사-, 속도가 상승하고, 이제 뭔가, 뭔가 술래가 되게 화난 것 같은데? 자. 어, 술래 왔다. 제발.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젠장. 아, 숨어 있었는데. 예, 첫 번째 판은 이제 술래가 찾았네요. 자, 이렇게 숨바꼭질을 하는 게임입니다. 아, 일 분 동안 강퇴당했네. 그리고 이제 식스 무슨 총이 생겼다고 하는데, 자, 상점에도 이제 이런 캐릭터도 아직까지 있습니다. 아, 잠시만. 아, 이거 일 분 동안 강퇴당해서 이거 뭐하지?
음, 자, 일단은 페널티 중이에요. 근데 좀 있으면 이제 발렌타인데이죠? 여러분들도 이제 발렌타인데이도 어, 이거 수류탄 세 시간도 한 끼 받을 수 있네. 야, 이거 초콜릿, 초콜릿 수류탄이라고? 야, 수류, 초콜릿 먹으면 터지냐? 헐. 어, 무슨, 게임에는 무슨 이상한 발렌타인데이 있나요? 네. 음, 여러분들도 이제 여자친구 사귀어서 이제, 어, 커플 많이 사귀시고 초콜릿도 많이 먹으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이거 설날 윷놀이가 스솔에 나올 줄 몰랐는데. 어쨌든, 자, 오, 대전 입장이 가능하네요. 솔직히 윷놀이가 스솔에 나올 줄 몰랐어요. 저도 이제 윷놀이는 많이 안, 거의 안 해봤는데 일단은 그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 이걸로 하겠어. 야, 이거 여기 너무하잖아. 야, 잠시만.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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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야, 이거 젠장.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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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요. 아저씨, 잠시만요. 아, 잠시만, 이거 망했는데? 맞다. 이거 망했다. 진짜 망했다. 잠시만. 이거 진짜 망했는데? 자, 일단 여기 숨어볼게요. 자, 일단은, 아, 이렇게 숨는 물건들도 함께 볼 수 있네. 자, 일단은 잘못 골라서 뭔가 주, 죽은, 뭔가 사망, 사망할 확률이 높은데, 잠시만. 오, 혈, 야, 이거 깜짝 놀랐네. 조, 좀비 스킨? 예, 아니지. 어, 어, 뭐야. 술래 사망했네요, 둘 다. 어, 술래가! 야, 이거 술래 사살할 수 있어? 헐. 자, 이거 한 판 더 하도록 할게요. 제가 했던 숨, 숨, 제가 했던 숨바꼭질 게임은 원래 술래를 사살하지 않고 술래만 찾는 게임, 술래가 사물만 찾는 게임이었는데, 어, 이건 되게 특이하네요. 자, 다시 쭉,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어떤 사람이 찌운 죽은, 찌운 죽어라 하는 것 같은데. 나쁜 사람이네요. 원래 찌운님이 이제 수술 유튜버죠? 음, 난 간판으로 하겠어요. 솔직히 여긴 간판으로 딱 어울리지 않나요? 내가 보기엔 좀 그런데. 아니구나. 여기 안 어울리는구나. 그래도 이제 어디라도 넣어야 할 때는 있어서.
자, 아, 이거 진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있다면 좋은데. 자, 일단 그림, 일단 그림이니까 여기 한번 볼게요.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근데, 야, 이게 사진들 보고 무슨 이상한, 야! 야, 야! 아, 이거 되게 너무하네요. 자, 일단은 관전도 한번 해봅시다. 죄송. 자, 일단은, 어, 사물이, 일단은 삼 번, 삼 번이 이제 술래인가봐요. 여기 삼 번이 이제 관전 중이라서. 아, 저는 일단 아웃됐습니다. 솔직히 이거 되게 어렵네요. 어, 뭐야. 아, 이거 추천할 수 있어? 되게 신기하네. 저 이거 업데이트돼서 자세한 거 몰랐거든요. 자, 그 와중에 혼자 뭘 찾고 있는 일 인. 자, 자, 일단은 얘도 이제, 이제 이 유저는, 이제 이 사람을 이제 사물인 것 같아요. 어, 거의 안 좋은데? 어, 이거 술래꼭, 숨바꼭질 이거 진짜로, 진짜 많이 안 해봐서. 자, 모르겠어요. 야, 술래 뭐하냐? 얘 뭐하는 거, 얘 뭐하는 거지? 자, 일단은, 자, 어, 어, 어쨌든 이긴 것 같아요. 자, 뭔가 어이가 없으니까 술래 한 번, 한 번이라도 해보자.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오케이. 오늘 술래라, 술래라도 한 번, 한 번 가보자. 진짜. 오늘 십오 분 방송한다. 자, 숨는 시간. 오케이, 술래. 이, 이걸로 이제 막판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삼 대 삼 딱 걸리죠? 사물을 맞히지 못하면 이제, 아, 이거 술래, 이제 숨는 시간에 이제 딱 봐도 이제 눈을 감아야 되나봐요. 이, 그래서 이제 눈을 이제 이렇게 기다리는 거고, 사물을 맞히지 못하면 에이치피가 감소해서 죽을 수도 있어요. 자, 좋아, 시작되다. 오, 야, 미안. 자, 일단은, 아, 이거 진짜 틀린 그림 찾기네, 거의. 얘, 오, 아니네. 일단은 조, 자세하게 찾아봅시다. 일단은 자세하게 찾아봐야 돼요. 음, 일단은 총알도 이제 낭비하는, 낭비하면 절대 안 되니까, 밖에 나가보면, 제가 이, 이제 이런 거는 잘 안 해봐서 일단 밖에는 나가볼게요. 잠시만, 이거 너무 이상한데? 아, 이거 싸, 싸웠구나. 아, 어째 뭔가 불안한 느낌이 들어서. 자, 소화기가 왜 두 개지? 되게 이상한데? 오, 뭐야? 야, 뭐야, 뭐야? 야, 저 좀비 뭐야? 야, 저 좀비 뭐야? 야, 이거, 얘 무슨 좀비가 아니지. 야, 이건 솔직히 너무하지 않냐? 좀비. 자, 일단 솔직히 좀비는 너무하지 않아? 자, 아, 이거 좀비는 사물을 죽이지 않아, 않고 술래를 향해 죽이는 건가 봐요. 되게 놀라네. 어, 얘 뭐야? 야, 뭐야? 오케이. 일단은 죽였고. 잠시만. 자, 나 좀비한테 피해야겠어. 자, 일단은. 오씨, 깜짝 놀래. 일단은 이런 거는 이제 피해 줍시다. 일단은 좀비는 누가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 자, 일단은 얘네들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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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뭐야? 아! 아, 실패했다. 이게 좀비는 사물을 잡지 않고 이제 뭔가 좀비 같은 게 보이는데 좀비가 이제 술래를 잡는 거나 봐요. 이거 그냥 완전 꼬리잡기 아닙니까? 이건 그냥 꼬리잡기 같은데. 좀비가 진짜 술래였네요. 자, 한마디로 술래도 뭐 사물도 그냥 꼬리잡기라는 점. 자, 여러분, 어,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렇게 해서 제가 숨바꼭질 모드도, 숨바꼭질 모드도 해봤는데요. 뭐 일단은 규칙을 보자면 이제 사물도 이제 여러 명이서 플레이할 수 있고, 사물과 이제 술래로 유저, 스솔 유저들은 이제 술래와 사물들로 나눠져요. 근데 거기서 이제 좀비 한 명도 있는데 이제 거기서는 사물은 이제 여기서 보시면 술래를 피해 살아남는 게 이제 그게 사물의 목적입니다. 시간 안에 살아남으면 돼요. 아니면 사, 아니면 술래가 죽으면 이제 술래가 죽으면 이제 사물의 승리입니다.
그냥 사물은 그냥 좀비는 그냥 사물팀이네요. 숨는 팀 거의. 그리고, 그리고 술래는 제한 시간 안에나 아니면 좀비를 제한 시간 안에 사물을 모두 사살하면 승리입니다. 하지만 이제 좀비도 있으니까 조심해야겠죠? 근데 이거 좀비는 닉네임이 안 떠서 좀비는 이제 아무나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자동으로 플레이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비는 만약 술래분들이 있으신다면 이제 좀비를 피해 이제 살아남으시, 살아나와서 이제, 이제 사물을 공격하시길 바랍니다. 솔직히 술래가 뭔가 제 생각에는 술래가 되게 어려워요. 막 제한 시간 안에도 순, 사물도 잡아야 되고 뭐 제한 시간 못 잡으면 거의 사물 승리고 좀비를 피해야 되고, 그래도 좀비는 한 마리라 일단은 뭐 술래가 많으면 좀비 한 마리라도 뭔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좀비는 조심해야 됩니다. 좀비가 진짜 술래였네요. 아마 좀비가 이제 사물 도와주러 이제 뭔가 술래를 잡으러 갈 거예요. 저도 이제 플레이하면서 사물 한, 사물 한 명 잡았는데, 근데 좀비한테 쓰레기, 쓰레기장에서 바로 처리했어. 응. 자, 여러분들도 이제 술래잡기 할 때, 일, 술래잡기 할 때 이제 사물이면 바로 숨을 쉬고, 이제 술래, 술래이시다면, 이제 술래이시다면 이제 좀비를 피해 제한 시간에 사물을 잡으시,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사무에서는, 사무에서는 이제 술래가 될 때는 먼저 삼십 초 눈 감잖아요. 그때까지 이제 사물들은, 사물이 된 유저들은 이제 삼, 그 삼십 초 동안 눈 감을 동안 피해야 돼요. 물론 제가 술래도 삼십 초 동안 감을 때 좀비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완전 사기겠죠? 그리고 이제 눈 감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사물된 유저들도 이제 삼십 초 동안 빨리 숨을 곳을 찾아야 돼요. 뭐 꿀자리 그런 거 안 찾으면 바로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도망간다면 은근 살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좀비들이 사물을 공격하지는 저도 자세히는 플레이 못해서 모르겠는데, 그래도 좀비는 뭔가 술래를, 술래 볼 때마다 쫓아온 걸 봤으니까 그냥 좀비는 사물, 술래를 좋아해서 잡는 것 같습니다. 하긴 술래가 좀 인간이죠. 사물은 그냥 좀비가, 사물은 그냥 인간이 아니니까 인, 술래의 인간을, 인간이 좀비가 이제 인간을 뭐 거의 감염시킬 수 있으니까 그래서 가, 그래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 그리고 사물들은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마다 이제 세 개의 물건들을 정, 사물들을 정할 수 있는데, 왜 근데 아마 다이아몬드 한 개가 그 방 중에 거의 비슷한 사물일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솔직히 제 생각에는 쓰지 않는 게 좋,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물들도 은근 방을 찾아보면 괜찮아, 괜찮아요. 음. 그리고 운이 좋으면 뭔가 지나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스트리트 게임에서는 이제 제가 순위가 올라와서, 그리고 순위가 올라도 이제 열심히 방송하면서 추천과 사탕, 팔로우도 이제 부탁드립니다. 유튜버 컨, 유튜브에서도 알림도 부탁드리고, 그리고 제가 유튜브 댓글 보신 분들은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 댓글 올렸죠. 제가 이제 기프트 카드를 이제 내일, 자 이제 내일에 생방, 목요일날 생방을 할 건데, 제가 기카를 준비한, 못 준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공지를 하나 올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스페셜 솔저 숨바꼭질 모드도 이제 올려봤는데요. 이제 유튜브 알림도 부탁드리고, 컨텐츠나 주제, 그리고 게임, 추천하는 게임들은 이제 스트리트 게이머나 유튜브에 댓글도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 지금까지 게임카, 지금까지 이상 게임카이티비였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숨바꼭질 모드와 함께 이제 숨바꼭질 모드 함께하는 수소를 이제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커플 생기신 분들은, 여자친구, 남자친구 생기신 분들은 이제 좋은 발렌타인데이 초콜릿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윷놀이도 이제 여러분들도 설날이니까, 네, 설날은 이미 지난 것 같은데 어쨌든 윷놀이도 이제 재밌게 보, 재밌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자, 그리고 또 이제 또 설명할 것은 이제 또 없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이제 음, 그만 엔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자, 이렇게 이렇게 숨바꼭질 모드 업데이트 영상을 알리면서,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빠이빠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오! 빠이빠이. <laughs>